반갑습니다 여러분. 이번 조합은 집정관 일곱 기와 교란기 하나 그리고 가스용을 뽑아서 로리스완이 나왔습니다. 배치는 자, 보시다시피 앞에 둘, 뒤에 다섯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놨고요. 여기에 불꽃 패티를 설치를 할 거예요. 그리고 역장을 보통은 이렇게 반막 형태로 치는데 지금 이 집정관의 위치가 너무 아래에 있기 때문에 역장을 여기다가 칠 계획입니다. 자, 이렇게 시간 왜곡 받았고 이렇게 역장을 여기다 쳐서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죠. 네, 사도의 그림자 역장 한 번 더 없어지면 바로 설치. 아, 이쪽에다 제가 했었네요. 계속해서 역장 한 번 더 치고, 이게 부서질 때 여기다가 제가 이 불꽃 패티를 한 번 더 깔았었습니다. 그래서 없어지자마자 불꽃 패티 설치를 했는데, 지금 이제 와서 생각하는 게 좀 살짝 후회가 돼요. 이 앞에 설치하는 것보다 차라리 얘들하고 같은 라인에 설치를 하면은 좀 더 딜을 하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 캐리건, 일반 캐리건이랑 다를 게 없는데 다만 이제 그랜드마스터로, 그랜드마스터가 되면 쓸 수 있는 스킨을 지금 적용이, 적용을 한 상태죠. 저도 아직 금화가 되고 난 이후로 이 친구를 뽑아본 적이 없어서 제 손으로 보진 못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공허의 존재 스킨이 지금 적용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검정색으로 색깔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자, 좀 빨리 돌려볼까요? 모한다르로 지금 보시면 이렇게 거대한 아이들 일 점 사를 해주고 있고, 집정관은 좀 더 있다가 점사를 할 겁니다 아마. 아, 집정관 여기가 있구나. 여왕이 있어서 거대만 지금 짤을 하고 있네요. 이 모한다르가 아마 아군한테도 스플래시 데미지를 줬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플레이하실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.
지금 구름을 쳤음에도 불구하고 얘들을 피가 달고 있죠. 웨이브 다 나왔고 마무리. 사이오닉 분열기가 상당히 괜찮아요. 공격 속도를 예, 반 정도 줄이고 거기다가 시, 시간 증폭까지 걸어버리니까 얘들 쏘는 속도가 장난 아니죠. 영 점 영, 영 점 영오 초 만에 이제 딜이 한 번씩 들어가는 그런 막강한 딜이 나타나네요. 네, 라운드 클리어했습니다.